네, 안녕하세요. 점퍼입니다. 오늘은 여기 지금 화장실 안쪽에 젠다이 부분인데 요 옆으로 벽이 좀 이렇게 터졌어요. 여기 타일과 타일 사이에 매지를 이렇게 발라놨는데 이거는 한번 나중에 실리콘을 발라줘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 전에 요거 제가 몇 번 썼었던 요거 방수본드 거의 안 남았어요. 그래서 한번 요 사이에 이렇게 발라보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아무래도 옆에 벽면이라서 잘 스며들기는 어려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차피 남았으니까 이렇게 주르륵 내려가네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벽이 지금 2층 목조 부분인데 목조 부분이 물을 먹다 보면은 벽이 이렇게 불어나더라고요. 불어나면은 타일을 그만큼 또 밀어내고 습기에 제가 지금 민감합니다. 얼마 전에 화장실에 방수 스프레이 그것도 한번 뿌렸거든요. 그래도 워낙 물을 많이 쓰는 곳이기 때문에 워낙 집이라는 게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을 자꾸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줄줄 흘러 내려가고 있죠. 물론 뭐 100%는 아닐 것 같은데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낫기 때문에 쭉 내려가고 있네요. 이게 굳어가지고 완전히 경화가 되면은 아무래도 습기를 벽이 좀 덜 먹겠죠. 네, 지금 시간이 20, 30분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싹 코팅이 됐습니다. 밑에 이제 좀 흘러내린 거는 닦아내면 될 것 같고요. 나름 결과물이 괜찮네요. 그냥 이 모서리에다 딱 대놓고 이렇게 흘려 보내기만 했는데 그 틈 안에 싹 스며들었어요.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는 색깔이 좀 티가 나는데 이게 마르고 나면은 거의 투명해지거든요. 이렇게 세로로 흘려보내는 거는 처음 해봤는데 어떻게 딱 구멍만 찾아 들어가서 싹 흘러 들어갔네요. 아까 처음에 뿌렸을 때는 여기가 이렇게 뿌옇게 보였었는데 이렇게 마르고 나면 투명하게 거의 티가 안 납니다. 살짝 뭔가 반짝거리는 느낌이 있죠? 나중에 실리콘을 이렇게 한번 테두리에다 다 이렇게 한번 바르려고 해요. 매지 발라놓은 게 지금처럼 터지고 이래가지고 좀 불안한 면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실리콘 한번 발라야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